경기도 양주에서 큰 개발회사를 하고 계신 단골 고객님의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입니다. 저희 쓰리원샷으로 탁송검수 의뢰하셔서 차가 왔습니다. 지금 타이어만 분리한 상태. 차만 나오면 저희한테로 보내주시는 저희 쓰리원샷의 귀한 고객님이십니다. 리프트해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도 양주산 지브이 팔십입니다. 지금 이제 리프트를 했고요. 여기 한번 보시면 우리 국산차의 현 주소가 나옵니다. 좌우 휠 하우스 커버만 분리하고 현재 하부에 있는 언더커버들은 손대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는 알루미늄 계통이 다 이렇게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고, 앞으로 보면 앞에는 스틸 재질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다 알루미늄의 장점도 있고 스틸의 장점도 있긴 한데, 이 차의 생김새와 메커니즘을 보면 이런 불필요한 알루미늄이 장착될 필요가 없는 차예요. 이런 차를 타면 이 차가 에스유브이잖아요. 뭐 승용도 아니고 세단도 아닌데 이런 차에 불필요하게 이 알루미늄 재질을 이렇게 서스펜션을 해놓으면 통통 튀죠. 이게 예, 뒷좌석에 앉은 사람은, 민감한 사람은 어쩌면 뭐 어지럼증, 구토도 일어날 수 있어요. 멀미도 일어날 수 있고. 이 통통 튀는 재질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거 스틸 재질로 바꿔놓고 차값 올리지 말아야죠. 이거 좋아요. 그리고 여기도 뭐 허브 계통은 알루미늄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스틸 재질이 좋아요. 스틸 재질로 해야지 비틀림 모멘트도 흡수하고, 그런데 알루미늄은 그걸 흡수하지 못해요. 통통 튀는 차 개선되면 좋겠죠.
하부 또 분리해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도 양주산 지브이 팔십 지금 코팅을 위해서 방열판이라든지 이런 녀석들, 커버류들 지금 분리해 놨습니다. 요즘같이 고물가 시대에 이런 비싼 자재가 아닌 스틸 재질로 하면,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에스유브이의 큰형이잖아요. 맏형인데 이런 녀석이 차값을 내리면 고물가 시대에 박수 받을 수 있습니다. 차체 승차감 좋아지고 또 그리고 차값까지 떨어진다면 정말 좋은 소식이죠. 굉장히 메커니즘은 안정이 되어 있는 차잖아요. 이 종 세트 신청해 주셨는데요. 이 종 세트 시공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지브이 팔십입니다. 경기도 양주산 지브이 팔십 투명언더 코팅 방청 풀 패키지 작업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. 머플러도 코팅 처리되어 있고요. 이제 홀인 코팅만 하면 다 끝납니다. 방열판으로 가려져 있는 부위도 이렇게 다 해 놓습니다. 휠하우스 안쪽, 그러니까 운전석 뒤쪽이죠. 조수석 뒤쪽 휠하우스 안쪽입니다. 고객님께서는 차만 출고 받으시면 당연히 오시는 걸로 해서 이렇게 보내주십니다. 벌써 수대째 보내주셔서 무슨 차가 왔다 갔는지 기억이 안 될 정도입니다. 운전석 앞 휠하우스 쪽이고요. 조수석 앞 휠하우스 안쪽입니다. 미션이면 미션, 엔진이면 엔진, 바디면 바디, 머플러면 머플러 다 이렇게 백 퍼센트 코팅 처리를 해 놓습니다. 홀인 코팅만 남아있는 지브이 팔십 또 한대의 작품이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. 홀인 코팅된 모습입니다. 이렇게 뚫린 홀 속에 다 코팅을 해 놓습니다. 바디면 바디 쪽, 서스펜션이면 서스펜션, 뚫린 홀 속에는 다 코팅 처리를 해 놓습니다. 앞에도 서스펜션에는 또 이렇게 뚫린 홀들은 다 해 놓습니다.
고객님께서 믿고 맡기시는 거라 변함없이 더 신경 써서 해놓게 됩니다. 한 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으로 알고 계시나 또 안 계시나 이렇게 믿고 맡기시는데 정성을 다하는 시공을 해 놓습니다. 투명언더 코팅 방청 풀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성됐습니다. 지브이팔십 이 종 세트 작업이 완성됐습니다. 지금은 유리막 코팅 작업이 완성된 모습이고요. 사모님께서 찾아가실 계획으로 준비된 차입니다. 이 차로 또 행복한 자동차 생활 되시고 사업 번창하시기를 빌겠습니다. 양주산 지브이팔십입니다.